서울 남부지검이 일 심 판결과 관련해 피고인 전원에게 항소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범행 전반에 대해 유죄가 선고됐고 장기화된 분쟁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다는 점 등을 고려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나 의원 등은 일 심에서 의원직을 유지할 수 있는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될 경우 의원직을 유지할 수 있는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법원은 명백하게 우리의 정치적인 보안 저항 한 거에 대한 명분을 인정했습니다.
일 심 선고에 대한 항소기한 마지막 날인 오늘 서울 남부지검은 피고인 전원에 대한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검찰은 수사팀과 공판팀, 대검찰청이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항소를 제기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일부 피고인들에 대해 검찰 구형에 미치지 못한 형이 선고된 건 아쉽다면서도 범행 전반에 유죄가 선고됐고 범행 동기가 사적 이익 추구에 있진 않다는 점과 육 년 가까이 장기화된 분쟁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었다며 항소 포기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대검찰청 예규에 따르면 징역형 구형에 대한 벌금형 선고가 내려질 경우 통상 항소를 하도록 되어 있어 이번 결정은 이례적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 때는 검사들이 집단 행동을 벌이더니 이 사건에는 조용하다며 스스로 정치검찰임을 자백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 등 일부가 항소하면서 항소한 피고인에 대한 이심 재판이 진행될 예정입니다.